자, 사랑한 그자이차로 2차, 총아 기차로 웨이브 한번 보여주세요. <laughs> 네. 자, 사랑한 그자이차로 2차, 총아 기차로 웨이브 한번 보여주세요. <웃음> <웃음> 네. 사 사랑한 그자 이찬원 총락이 차로 웨이브 한번 보여주세요. 아. <laughs> 네. 사 아. 사랑한 그자 이찬원 총락이 차로 웨이브 한번 보여주세요. 아. <웃음> <웃음> 예. Yeah.